안녕하세요, 베어툴 석구입니다. 오늘은 선을 쉽게 까는 수공구 어윈 이지 스트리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정이나 현장에서 전선을 결선하려고 하면 보통은 전선의 피복을 벗겨야지 결선이 가능합니다. 말 그대로 전선의 껍데기를 까는 작업인데 딱히 정해진 공구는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마다 편한 공구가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는 대개 벤치나 수동 stripper를 이용하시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만능 가위라고 해서 일반적으로 요거 하나 들고 다니시면서 작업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롱 노즈를 쓰기도 하고, 아주 공구가 없을 때는 가위로도 전선을 탈피는 가능합니다. 그러나 이지 스트리퍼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5개의 공구는 다 수동으로 전선을 벗기는 작업을 해야 되지만, 이지 스트리퍼는 자동으로 전선을 벗겨주기 때문에 아주 편한 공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델명은 2078300, 메이커는 어윈입니다. 어윈은 여러분들이 많이 접해보신 디월트와 같은 회사 안에 속해 있는 브랜드입니다. 해당 제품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되게 형태가 신기하게 생겨서 어떤 움직이는 기계 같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원리는 이렇게 두 손을 오므려 주시면 이 머리 부분이 벌어지면서 전선과 전선의 사이를 잡아서 옆으로 이렇게 당겨 벌려주면서 전선을 탈피하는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위를 설명드릴 게 있는데, 이 노란 부분은 게이지가 조정이 되면서 전선의 탈피 길이를 조정할 때 맞추는 게이지로 들어갔다가 나왔다 하기 때문에 기준을 잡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요 동그란 부분은 이제 미세 조정을 하는 건데, 선이 얇으면 얇을수록 더 꽉 물어야지 선을 확실하게 벗겨줄 수 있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로 표시가 되어 있고, 선이 얇거나 잘 탈피가 되지 않을 때 플러스 쪽으로 감아주신 상태에서 탈피를 하시고, 그리고 선이 너무 찝혀서 이제 벗길 때 너무 많이 찝힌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쪽으로 돌려주시면서 조절해 가면서 그렇게 탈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 부분은 이제 압착할 수 있도록 압착 단자를 꽂은 상태에서 사이에 집어넣어서 이렇게 눌러주셔서 압착도 가능하고, 그리고 윗부분으로는 전선을 끊는 작업도 가능한 제품입니다.
이제 선을 까는 이지 스트리퍼니까 한번 시연을 보여드릴 건데, 먼저 종류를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해당 전선은 12V용으로 보통 자동차 다이를 하실 때 많이 쓰시는 그냥 비닐 전선입니다. 그리고 해당 전선은 HIV라고 해서 단선이고, 보통 가정집에 콘센트 같은 걸 벽면에 뜯어보시면 안에 매립되어 있는 선입니다. 그리고 다음 전선은 HVCTF라는 비닐 연전선인데, 보통 가전제품 같은 데를 이제 연결할 때 사용되는 제품이고, 큰 피복이 하나 있고 안쪽에 이제 2C라고 해가지고 전선이 두 개 들어있는 그런 전선입니다. 그리고 흔히들 많이 보시는 랜 케이블입니다. 그리고 플랫형으로 되어 있는 납작한 랜 케이블까지 한번 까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압착 단자를 이용해서 압착하는 모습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지스트리퍼 사용 모습을 보여드리기 전에 현장에서 많이 사용하는 벤치를 이용해서 전선을 한번 까보겠습니다. 사실 전문가분들이 벤치를 이용해서 전선을 깠을 때 피복만 잘 벗겨지기 때문에 손상될 일이 적지만, 조금 비숙련자 분들이 까시면 안에 있는 선이 손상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당겨주시면 피복은 쉽게 까지긴 한데, 이제 안에 있는 전선이 눈으로 봤을 때는 괜찮아 보이는데 미세하게 찝혀 있거나 하면 단락이 되거나 아니면 이 전선이 허용하는 전류만큼을 흘려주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러나 이제 이지 스트리퍼를 사용한다면 중간에 선을 넣어 주신 다음에 그냥 간단하게 당겨주시면 손상이 되지 않으면서 선을 쉽게 깔 수 있는 그런 좋은 도구입니다. 그리고 12V 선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자동차에서 다이를 하시다 보면 중간에 선을 결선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 이제 벤치를 이용해서 찝은 다음에 선을 밀면 손상될 확률이 높아지는데, 이지 스트리퍼는 어디에서 시작하든지 간에 원하는 선 위치에 집어넣으신 다음에 선을 밀어서 깔 수 있기 때문에 조금만 밀어주고 사이에 연결할 수 있도록 작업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HIV 2.5 square 전선입니다. 해당 전선은 벽에 매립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벽면에 콘센트를 뜯어보시면 같은 전선을 세 가닥 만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초록색인 한 가닥은 이제 접지가 되는 선입니다.
따라서 벽면 콘센트의 단자나 아니면 누전 차단기를 연결할 때 단자에 집어넣어서 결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선을 같은 위치에서 같은 길이만큼 까야 되는 경우가 많은 선입니다. 그럴 때도 이지 스트리퍼를 이용을 하면 이 노란 부분이 이제 전선의 길이 가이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원하는 길이만큼 가이드를 늘려주신 다음에 두 가닥을 같이 깔 수 있습니다. 그 가이드의 위치를 맞춘 다음에 동시에 당겨주시면 보시는 것과 같이 똑같은 길이로 전선이 한 번에 까지기 때문에 훨씬 더 효율적으로 작업이 가능합니다. 다음 전선은 가전제품의 전원 코드로 많이 사용되는 비닐 전선이고 HV-CTF 1.0 스퀘어짜리 2C 선입니다. 이렇게 바깥 피복이 있고 그리고 안에 전선 두 개가 들어있는 형태의 선입니다. 이런 경우에도 따로 선을 이렇게 여러 번 할 필요 없이 stripper에다가 제일 바깥쪽을 넣어 주신 다음에 그냥 당겨 주시고 안에 있는 선도 깔 때도 똑같이 그냥 해주시면 이렇게 쉽게 벗겨집니다. 그리고 압착 기능도 있는데 이 두 선을 만약에 결선해 가지고 압착을 해야 된다 했을 때 이렇게 압착 단자를 넣어 주신 상태에서 아랫부분에 집어넣고 이렇게 눌러 주시면은 쉽게 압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랜 케이블입니다. 랜선 경우에는 가정에서는 많이 깔 일이 없지만 이제 설치기사분들은 매일 이거를 벗기셔야 되는데 보통 이런 걸 이용해 가지고 회전시키신 다음에 당겨서 피복을 제거합니다. 근데 이럴 필요 없이 이지 스트리퍼는 그냥 집어넣고 한번 당겨 주시면 이렇게 쉽게 피복이 제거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길이 조절을 하시고 압착해 주시면 끝납니다. 그리고 플랫 형태로 된 케이블도 마찬가지로 그냥 집어넣어 주신 상태에서 당겨 주시면 이렇게 쉽게 탈피가 가능합니다. 이지 스트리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해당 제품은 제가 생각했을 때 참 유용한 공구라고 생각됩니다. 일반적으로 수동으로 벤지를 이용해서 전선을 계속 이렇게 탈피하다 보면 손목에 무리를 많이 주기도 하는데 이 제품은 그럴 걱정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만 구매하시면 압착도 되고 그리고 전선 절단도 되고 그리고 스트리핑도 되니까 하나쯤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천드리는 분들은 이제 가정용으로 솔직히 뭐 보유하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그렇고, 전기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 그리고 DIY인데 자동차 전선 같은 걸 결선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 참 유용한 공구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상 베어툴즈의 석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